안녕하세요, 파츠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새로운 공간에서 우리 시청자분들과 함께 할 텐데요. 여기는 지금 롯데백화점 평촌점에 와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이는 이 공간은 카페예요. 제가 우리 황후님들을 소개를 하고 본격적으로 오늘 주제가 어떤 건지 함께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카메라 보고 인사 한번 할까요?
안녕하세요.
네, 손도 흔들고.
<laughs>
아니요.
네.
예.
<laughs> 네. 근데 우리 여기 김금자 고객님은 가수시잖아요.
네네.
오늘 일정은 어떻게 시간이 되셨어요?
네, 오늘 마침 시간이 나가지고 필히 와달라고 그래가지고 시간이 좀 됐습니다.
네. 우리 김금자 황후님은 의왕시에서 가수로 활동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좀 노래 한 곡 먼저 뽑고 시작할까요, 저희가?
오. <laughs>
<laughs> 그러니까 간단하게 시작! 후!
내 손에 잡은 것이 많아서 손이 아픕니다. 거기까지.
<laughs> 자, 오늘 지금 첫 출연이시잖아요. 제가 한번 소감을 한번 여쭤보고 본격적으로 제가 토크를 좀 진행을 할게요.
네.
아, 굉장히 소녀 같은 마음 이렇게 설레면서 나왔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
우리 김금자 황후님은요?
하여튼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많은 발전 있기를 바랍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우리.
아, 예. 저는 뭐 이렇게 시크릿 때문에 연결이 됐는데 아, 너무 좋아요.
네. 아, 네.
그리고 자신감이 생기고 어, 그래서 그냥 활동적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어우, 우리 저기 매니저님이 섭외를 너무 잘해주셔서 저희 정말 사전에 리허설도 안 했는데 뭐 연습하신 것처럼 너무 잘해주셔서 우리 매니저님께 박수 한번. 네. 오.
아니 진짜 여러 군데 제가 다녀봤지만 정말 머리로서는 일인자, 일인자.
<laughs> 네. 잘하시죠?
잘해요.
예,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네, 고맙습니다.
아유, 이 씨크릿 우먼이 없었으면 어떻게 내가 살았는지 모르겠어요.
네. <laughs> 음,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주.
네, 고맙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사실 저희가 오늘 주제가 있어요. 솔직 담백하게 우리 황후님들의 속마음을 오늘 들어보는 이 토크예요. 그래서 주제를 저희가 정했습니다.
아, 네.
자, 주제 궁금하시죠?
네.
자, 오늘의 주제는 졸혼입니다. 그냥 꺼리낌 없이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우리 어떻게, 네.
저는 졸혼에 대해서 좀 반대예요.
반대.
네.
왜요?
그 차라리 이혼을 하면 했지 졸혼을 하고 각자 마음대로 산다는 거는 이혼한 것보다도 더 나쁜 것 같아요.
음. 음. 아, 어.
가뜩이나 나이가 먹으면은 부부가 좀 동떨어져 있어요.
음.
잠자리도 같이 안 하고 항상 뭐 이 방에서 남편이 있으면 저 방에는 이제 아내가 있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차라리 그렇게 돼도 이 마음이 떨어져 있는데 하물며 집을 떠나서 집 밖에 누가 나가든 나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 그거는 부부의 그 모든 실효성을 다 잃었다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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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도 생각이 되겠네요.
네.
네, 저는 또 조금 반대인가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왜냐하면, 예, 예.
졸혼이, 네.
왜냐하면 이제 육십, 뭐 사십 평생, 뭐 삼, 사십 평생을 같이 사는데 너무 안 맞아. 안 맞는데 억지로 애들 때문에 살고 뭐 이래가지고 살았는데 다 보냈어요.
그렇죠.
이혼은 아니지만 조금 각자 자유롭게 좀 생활해보자.
음,
부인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조금 자유를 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가정의 소중함이랄까 부부의 그런 것도 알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처음에는 반대했는데 지나고 보니까는 조금 생각을 해보니까 그런 것도 괜찮겠다.
음, 음, 음,
조금 여유 있게 부인이든 남편이든 조금 배려가 생기지 않을까.
음,
아, 우리 남편이 그랬구나, 우리 부인이 이랬었구나라고 그 회복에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 생각이 요즘엔 들어요.
음, 음. 그쵸. 좀 다른 의견인데, 네, 공감합니다.
예, 예, 예. 네.
우리 김금자 어머님은 어떠세요?
저 같은 경우는 애기 아빠하고 식당을 이십 년 넘게 했어요.
아, 네.
그리고 뭐 너무 바쁜 생활을 하다가 이제 한 육 년 전에 이제 돌아가셨어요.
아,
그래서 그런지는 너무 그냥 같이 금술이 좋아서 그런지 그런 생각은 전혀, 예, 항상 이렇게 그리움이라는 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음, 전혀 안 하셨죠? 음, 음,
그래도. 음. 싸워도 항상 같이 자고 같이 그렇게 해버릇, 예, 그렇게 해버릇해서 그런지, 예, 그런 생각은 해보진 않았어요.
어, 금술이 좋으셨네. 네.
좀 실증 날라고 할 때 딱 이렇게 돌아가시다 보니까 이제 그리움이, 예, 이렇게 생각이 나.
네.
그렇죠.
예,
아,
그렇죠.
그러더라고.
아유, 좀 가슴 아픈 또 <laughs> 얘기를 해주셔서 좀 숙연해집니다. 또 주변에서 그러면 혹시 졸혼하신 분들이 계세요? 음, 어때요?
근데 졸혼한 사람을 보니까
별로, 별로 없던데.
네.
여자들은 깔끔해요. 여자들은 깔끔하고 자기 치장을 잘하고 다니는데 남자들은 호르몬 냄새가 나면서 굉장히 남자들의 예, 먹지를 못해가지고 마른다든가 병이 생긴다든가 그런 일이 있으면서 아이, 졸혼은 아니다.
여자분들은, 어, 네. 그래, 불쌍해, 불쌍해. <laughs> 음, 음, 음,
차라리 남남으로
음,
남자들 안 하려고 하지.
갈라졌다면
음,
근데 또 반대로 그런 사람도 있어요.
잊어먹고 살 텐데 잊어먹고 살 수가 없잖아요.
음.
근데 반대로 그런 사람도 있어요.
음, 그래서 예, 예.
이제 여자들은 안 하려 그러지 그러는데 보면은 남자들도 요새는 깨인 사람이 많아서
응. 응.
아,
그러니까 직장 생활하다 또 나와서 이제 정년 맞고 이렇게 보면 서로가 또 안 보이, 몰랐던 그게 나오거든요. 그러다 보면 조금 갈등이 있어요.
음,
근데 그렇게 좀 떨어져 살면 행복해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런 분을 조금 몇 번 봤는데 그것도 괜찮겠다.
아, 음, 음,
굳이 안 맞는 거 삼시세끼 늘 봐야 되잖아. 그리고 이제 남편들은 직장 있으니까 이제 왔다 갔다 아침 나가면 저녁에 퇴근하는데 삼시세끼를 같이 있는다고 생각을 해봐요. 서로 숨 막히는 거잖아요. 남자들이 한정된 게 뭐 등산을 간다든가 뭐 여자는 노후에도 뭐 직업이 많지만 남자들은 한정돼 있단 말이에요.
즐길, 그럼.
그러, 그러다 보니까는 자신감 있는 남자들은 그래 그럼 나 혼자 한번 해보지 해서
즐길 수가 있.
음.
그거를 좀 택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더라고.
음.
그래서 예.
네.
<laughs> 얘기하시죠.
<laughs> 대체적으로
<laughs> 네.
예.
나이들 먹어가지고 이제 졸혼을 하잖아요.
예, 예, 예.
네.
제 경우에 제가 좀 몸이 좀 아팠어요. 십칠 년도에.
아, 네.
그래갖고 제가 요양을 갔었어요.
아.
그래서 난 남편이 떨어져 있으면 여자의 그 소중함을 굉장히 많이 알 거라고 생각했어요.
예, 예, 예.
아.
그랬는데 반대로 오면은요, 어리광을 부려요.
<laughs> 어. 음, 너무해.
나 배고파, 밥 줘.
어, 편찮으신데.
음.
어.
예. 아니, 자기가 나를 이게 보호해 주려고 왔거든요.
해드려야죠. 그렇죠. 음.
그런데 와가지고 나 배고파,
더리가 울죠. <laughs>
음.
<laughs> 밥 줘. 당신이 해주면 먹고 싶어.
어.
그래서 나 아파요.
음.
아픈 사람인데 어떻게 나한테 그런 소리를 해.
그러니까.
그러면은요, 예.
어, 음.
<laughs> 그러면은 그래도 당신이 일어나서 움직일 수 있잖아. 내가 할 줄은 알아야지.
음.
난 못해.
어.
근데 오히려 버릇이 더 안 좋아졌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음. 음.
음.
그래요.
그래갖고 제가 바꾸기로 했어요. 제가 변화되기로 했어요.
아, 어.
음.
그래서 제가 변해가지고 애기처럼 이제 잘 달래주고 살고 있어요.
아, 아유.
<laughs> 예.
남자는 나이가 들어도, 아, 근데 젊어도, 어, 젊어도 그렇고 들어도 애긴데, 저는 아들만 둘이에요.
예, 애기예요.
근데
아유.
저도.
우리 남편도 완전히 애기처럼 다 케어를 해야 되는데 스스로 해.
음.
언제까지 할 거야. <laughs> 그리고 애들한테도, 두 애들한테도 어, 해야 돼.
음.
나중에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그리고 맞벌이들 많잖아요. 그래서 그냥 너 도와주고 오십 대 오십으로 해라. 그게 네 살 길이고, 앞으로 솔직히 누가 먼저 갈지 모르지만 그 행복한 남은 삶이 위해서는 뭐든지 혼자 잘 해야 된다라고 해서, 물론 이제 있을 때는 제가 해주지만 그렇지 않을 때도 해요.
음.
있을 때도 그냥 이렇게 딱딱 분담해서 역할 분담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음.
그래서 남자들도 나이가 들면 오래 지속될 수 있고, 그러니까 누추하지 않게, 왜 깨지지 않게 오래 살 수 있고, 여자들은 뭐 더 말할 나위 없고, 자신 있게 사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음. 음. 음.
예.
맞아요. 아유, 정답을 딱 내리셨네요.
예.
<laughs> 네.
<laughs>
아유, 요새 졸혼 계약서라는 것도 있대요. 혹시 들어보셨어요?
예, 들어봤어요.
아, 그래요?
네네.
아, 저는 정말 처음 듣는 단어였거든요.
뭐 한 열 가지씩 있던데요.
아, 그래요?
네네.
<laughs> 그럼 제가 어, 제가 또
하는 것도 많으셔.
예.
반대로 여쭤볼게요.
<laughs> 어, 어, 어.
그냥 상상입니다. 이거는 저희가 뭐 토크니까 혹시 졸혼 계약서에 써야 된다면 나는 이런 항목을 넣고 싶다.
예. 음.
그냥 우리 한 가지씩 얘기 한번 해보죠. 우리 형우님부터. 네.
저는 이렇게 남편이 자꾸 그렇게 못해서 그런지 건강을 좀 잘 챙기면서 자기 자신을 좀 잘 챙겼으면.
네. <laughs> 아, 자기 자신을 잘 챙겼으면.
네, 예.
네.
그거 외에는 뭐 자유죠 뭐.
음, 아우, 너무 좋은 항목을 또 이렇게 넣으시네요.
예, 예, 예. <laughs>
우리 김 부장님은요?
좋은 그래서 저는 뭐 특별히 뭐 생각이 안 나네.
음.
아, 네,
<laughs> 특별한 저희가 있어.
음, 그런 생각은 있어요. 어, 이렇게 좀 음, 사귀어봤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있더라고.
음. 아, 그런 의향은 있으시고.
예, 예, 그런 의향이 있더라고.
그럼요.
아직 나이가 칠십이라도 마음은 젊거든요.
어우, 너무 아름다우세요.
마음 젊고, 음, 진짜 뭐 좋은 사람 있으면 음, 같이 이렇게 사귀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아, 네.
어. 이렇게 연속극 같은 데서 같이 이렇게 다성스럽게 부부가 이렇게 좀, 음? 이렇게 스킨십도 하고 그러면 그냥 가슴이 울적하고 이렇게 마음이 그냥 이상해요.
<laughs> 어, 아유, 소녀 감성 있으시고.
예. 아직 조금 젊음이 남아있나 봐.
아우, 그럼요.
어, 예. 하여튼 좋은 사람 있으면, 응? 데이트하고 싶어요. 제 나이 사십팔 년 십이월생인데 하여튼 제 나이 비슷한 분 데이트 상대 있으면 하고 싶어요. 전화 주세요. 전화 주세요.
<laughs> 야, 고맙습니다. 우리, 우리 황후님은 어떠세요?
아, 저는 만약에 그렇게 조항을 쓴다면 첫 번째, 여행을 가는 거에 대해서는 타치하지 말아라. <laughs>
아,
음.
내가 뭐 이박 삼일이든 삼박 사일이든 뭐 칠박 팔일이든 이렇게 가는 거에 대해서는 어, 쿨하게 너 나 따로따로 갔다 올 수 있게 그렇게 하자.
음,
그거는 일, 첫 번째 항목에 넣고 싶어요. 밖을 떠나본 지가 별로 없어요. 계속 둘이 같이 댕기고 그래서
아,
음,
며칠을 가든 쿨, 오케이. 어, 그런 거.
음. 네, 재밌네요. 아유, 건강, 여행, 부은 신청도 하시고.
네. 네.
네, 좋네요.
또 하나 생길지 모르겠네.
<laughs> 우리 시청자분들은 어떤 의견을 가지고 계세요?
<laughs>
궁금해요. 어, 제가 갑자기 이제 아이디어가 생겼는데 댓글 이벤트를 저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황후님들처럼 졸혼에 관련돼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졸혼 계약서에 이것은 반드시 명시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 그럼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예쁜 스카프를 드리겠습니다. 댓글 꼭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사실 저희가 이제 이 방송이 유튜브 방송이긴 하지만 저희 기업을 이제 홍보하는 것도 있지만 또 반면에 저희 기업하고 상관없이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중년 여성분들의 그냥 편하게 이렇게 수다도 떨고 솔직한 이런 대화 보는 채널을 좀 만들고 싶어서 이 황후의 방이라고 또 기획을 했는데 오늘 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또 오늘 이 좋은 또 토크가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그래서 황후의 방 계속 응원해 주실 거죠?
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그럼 저희가 다 같이 황후의 방 이러면 화이팅하고 끝낼까요?
네.
네.
네네.
여기 보고.
네, 자, 카메라 보고 여기 가운데 볼까요?
네.
네.
네, 자, 황후의 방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녕히 계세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쉽죠? 뭐 우리도 뭐 일박 이일에 해야 되겠어요.
예.